안녕하세요. 봄 기운이 완연한 화창한 날씨입니다. 오늘은 경산시 백천동에 소재한 4층 상가주택을 소개드리겠습니다. 해당 상가는 백천사거리 남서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상가로 옥상에는 태양광이 보입니다. 주변 상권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고 상가에 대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앞에 많은 차들이 주차되어 있는 곳이 백천 유스파입니다. 이곳은 많은 손님들이 찾아오고 있어 유동인원이 많아 좋은 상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상가 주변에는 경산중앙병원, 대단지 아파트들이 밀집되어 있고 문명고등학교, 대신대학, 삼성현중학교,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등이 있어 유동인원이 많은 곳입니다. 해당 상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입니다. 2층은 약 48.8평으로 건축주가 식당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2층에는 매장과 주방 그리고 화장실이 있고 1층에서 4층까지는 구인용 승강기가 있고 그 옆에는 실내 계단이 있습니다. 1층은 주도로면보다 낮은 구조로 되어 있어 식당 밑으로 내려가야 되며 현재 창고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면적은 48.8평 되겠습니다. 3층은 45.2평으로 보증금 1200에 월 70만원 임대 중에 있습니다. 4층은 주택으로 44.1평으로 주택이며 방셋, 거실, 주방, 욕실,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해당 상가에 대한 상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경산시 백천동, 지목은 대지, 면적은 82.58평, 용도지역은 제2종 일반주거지역, 용도지구는 고도지구, 용도구역은 상대보호 가축사육 제한구역이 되겠습니다. 건축면적은 48.82평, 건폐율은 59.13%, 건축 연면적은 188.8평, 지상 1층 일반 음식점으로 48.82평, 지상 2층 일반 음식점으로 48.82평, 지상 3층 휴게 음식점으로 44.14평, 지상 4층 단독주택으로 44.14평 되겠습니다.
총 층수는 4층으로 지하층은 없습니다. 주차 대수는 2대이며 승강기는 구인용 승강기 1대가 있겠습니다. 건축물 용도는 단독주택 및 1, 2종 근생이 되겠습니다. 건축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4층 주택 방수는 3개가 되겠습니다. 진입도로는 3차선 도로에 접해 있고 사용승인일은 2017년 7월 6일, 매매가격은 17억이 되겠습니다. 해당 매물에 대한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오늘 이 매물에 대한 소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